꾸라!
해마.
칠 기 팬콘 디비디랑 키트랑 블루레이가 이제 도착을 했어요. 반년이 넘어서 도착했어요! <laughs> 과연 오늘의 택전은 잘 도착을 해줬을지 한번 확인해봅시다. 와, 뽁뽁이 개짱 많이 준다. <laughs> 일단 네 개를 사서 네 개가 왔고 하나씩 뒤집어 볼게요.
잘생겼다. 어, 부담돼.
아, 부담, 부담 갖지 말고 뽑아봐 얼른. 아, hi hi! 아, everybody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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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
이게 또 근데 또 손이 이렇게 되네.
아, 자, 이렇게 기현이랑 <laughs> 주원이가 모두 잘 도착을 했고요. 저는 뭐가 블루레이야? 아니 왜 안 적어놓는 거야? 여기 왜 안 적어놓는 거야? 이건 딱 봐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디비디야.
음, 얘는 디비디랑 키트, 저는 블루레이랑 블루레이 기계도 없으면서 블루레이랑 <laughs> 키트 이렇게 두 개씩 했어요. 어, 뭐야? 너무 예쁘잖아. 형원이 귀가 길고 주원이가 파란 모자 쓴 거 보니까 팔 일, 팔 일 사진이다. 야, 디비디 포토북 크다.
나 존재.
와. 이야, 햄스터가 있어.
아 진짜 귀엽지?
여기 화면 안 나오는데 이 얼굴이 지금 광대가. 우와.
와 진짜 잘생겼다. 진짜 잘생겼다.
아, 너무 귀여워. 아니 이거 보이냐고. 전에 아기 도깨비라고. <laughs> 어, 뭐야, 너무 귀엽다.
오, 오.
뭐지, 이, 이 청초한 느낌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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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!
어, 주원이랑 기현이랑 한꺼번에 담겼네. 약간 너가, 너가 좋아하는 기현이 엽선 아니야? 엽선, 엽선. 셔누. 이거 뭐야? 이거 근데 이거 포스터 같은 건가? 유광 포스터?
응, 그 구성 중에 그게 있었어요.
기현이, 형원이. 뭐야? 너무 귀엽잖아. 창균이. 너무 귀여워. 어, 잘 왔다. 이렇게. 아, 그 다음에 씨디가 이렇게 있구나. 아, 옛날에 그거 알아? 논스톱.
아,
<laughs> 논스톱 그때 그 로고에 이런 신호등 같은 게 있단 말이야.
몇 살이세요?
아, 폴라로이드가 있었어! 아, 귀여워. 아, 미쳤나봐. 거꾸로 들었어. 오케이.
귀엽다.
메이트. 아, 근데 왜, 왜 그걸 안 적어주는 거야? 아, 여기 이걸로 알아보라는 건 조금 잔인한 거지. 와, 이거 근데 좀 그런 걸 적어놨으면 참 좋겠어요. 자, 키트를 샀는데요. <coughs> 나 이거 사회책에서 봤어. 플로피 디스크 뭐 그런 거였나?
귀여워.
이게 난 이 깍이 더 귀여워. 이 디자인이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아.
아, 아, 아.
플로피 디스크라고 하는 뭐 그런 거? 유물? 감사합니다. 너무 너무 근데 그 시절 같다 진짜 이거. 어머! 걔 너무 귀여워. 어머! 아니 너무 어머! 아, 이, 이 잼민이 뭐야?
아, 형이 근데 이런 하트 할 때 손이 커가지고 진짜 너무 예뻐. 아니 그냥 착장 미쳤다니까 이날 주헌이가 흑 밟아.
아, 저 고기가 아주 자자해.
아, 너무 예쁘다. 아, 이 가족 포스터가 이거구나. 이거 진짜
아, 진짜 엠지 같아.
이거 트위터에서 진짜 핫해가지고 에픽하이의 가족 사진을 읽는.
진짜 엠지 같아. 아, 아, 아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어, 포토 왜 이렇게 얇아? 아, 뭐야, 포토 왜 이렇게 얇아?
키트잖아요.
아, 나 티켓 살걸. <laughs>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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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여워.
우와. 진짜 상어인 척하는 햄.
옛날에 가보자고 해서 나왔던 그 선배님 아닌가? 우와, 진짜 투명하다 우리.
우와.
음,
뭐야? 누가 선수야?
우리 아기를 돌려줘. 와, 미친 거 아니야? 아, 되었어.
에?
피났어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이게 우리가 바랬던 그 가족 사진인데 이거 이거 무슨 이거 있다. 야, 이거 있다, 이거 있다, 이거 있다, 이거 있다, 이거 있다, 이거 있다, 이거 있다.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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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거 있다, 그거. Say that you love me.
음.
Without you I'm nothing. 그래서 저는 블루레이 리더기가 없는데 블루레이를 산 단 하나의 이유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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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토북이 개 예쁘기 때문입니다. 포토북 미리 보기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블루레이 지름. 소녀가 돼. <laughs> 일단 포토카드부터 차례대로 볼까요? 셔누,
이거 진짜, 이거 진짜, 이거, 이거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.
기현이, 형원이, 저 앙큼한 이 고양이 누구야? 어, 여기도 고양인데요? 여기도 고양입니다. 여기도 고양인데요? 여기도 고양입니다. 그리고 인화 사진인가? 엽서인가?
엽서.
아, 엽서. 셔누. 어, 이거 약간 그거다. 그 첫째 날인가 첫째 날 그 착장이잖아. 아, 와, 미친 거 아니야? 미쳤네 이거. 우와. 어, 너무 첫사랑 조작이다 이거.
응. 토예요?
<laughs> 너무 귀여워. 야, 뭐야?
와, 진짜 청순하다.
야, 이거 뭐야? 이게 포토 스탠드! 포토 스탠드! 아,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. 이거 뜬 거 보자마자 깜짝 놀라서 너무 예뻐가지고.
와, 저거 진짜, 진짜 미친.
진짜 예쁘더라고. 아, 진짜 예쁘더라고. 어떻게 내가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. <laughs> 너무 예쁘더라고. 아니, 이렇게 웃으면 천사잖아, 그지? 아, 그러니까 다섯 명이 다 너무 예쁜데 너무 뭐라고 하지? 해사하다? 라는 느낌이 진짜 딱 어울리는.
아, 진짜.
아, 어떻게 이거 한 장밖에 없어서 내 거지 뭐.
아, 진짜 행복해 보인다.
와, 아, 약간 이런 기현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.
나 저런 기현이 좋아해. 나 기현이를 좋아해.
넌 다 좋아하잖아. 아우, 진짜 아기 아니야. 아,
어, 우는데?
아 너무 힘들어. 런렌저 런런렌저 런렌저 런런렌저.
와이.
아,
아, 우와!
와, 와.
와.
아니 진짜 이 착장 갑 솔직히 진짜 셔누지.
아, 오빠 진짜 잘생겼다.
셔누가 진짜 다 했지.
아, 오빠 진짜. 아씨, 미쳤나?
아니 이, 이때 아, 이때 왜 이렇게 예뻐?
이거 너무 예쁘다.
아, 그거 왜 없어? 민혁이 뷰에서 사랑한다 외치는 그런 거 왜 없어? 그런 거 줘야지! 하나는 줘야지! 이렇게 해서 블루레이, 볼 수 없는 블루레이까지 같이 왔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디비디, 키트, 블루레이까지 같이 깎고 진짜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에 한 번에 최애들이 나와준 날이 아닌가 하며 앞으로도 계속 같이 사주시길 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오늘의 팬콘 디비디 택배깡은 성공적으로 끝!